할렐루야. 주일 오후 찬양 예배로 나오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함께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믿음대로 살아갑시다. 믿음대로 살아갑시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하박국 2장 1절로 14절을 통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하박국의 말씀은 찬양으로 불리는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찬양 중 하나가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입니다. 아시는 분 함께 불러보시겠습니까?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아멘. 잘하시네요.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을 바탕으로 한 찬양입니다. 요 바로 다음 구절인 3장 19절 말씀도 찬양으로 불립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 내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알겠어요. 이 두 찬양이 굉장히 밝습니다. 신나는 찬양입니다. 그리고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라는 찬양은 율동 찬양입니다. 그래서 어린이 부서에서 함께 율동을 부르면서 신나게 부르는 찬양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가사도 우리에게 깊은 묵상을 줍니다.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열매가 없고 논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여호와 한 분만으로 기뻐하겠다는 이 고백이 우리에게 큰 감동이 됩니다. 몹시 가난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런 고귀한 신앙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부르면서 아, 그렇게 살아야지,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해야지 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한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뭐가 없을까요? 왜 이렇게 가난할까요?
왜 다 없을까요? 개인적인 사유를 성경 말씀에서 확인하기는 어려운데 누가 하는 일마다 다 안 되게 할까요? 누가 작정하고 이 사람을 안 되게 하려고 따라다니지 않는 한 이렇게 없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사실 하박국 3장 전체가 시로 쓰여진 말씀입니다. 마치 노래 가사를 작곡할 때 반드시 어떤 실제한 상황을 고려하지 않을 수 있듯이 시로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는 구체적인 역사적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순전하게 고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서는 분명히 피할 수 없는 가난을 일으킨 근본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나무가 마르고 열매가 없는 상황이 언제 나타납니까? 극심한 가뭄이나 병충해가 심하게 일어날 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 가뭄과 병충해로 인한 이런 기근은 자연적인 재난이기 때문에 개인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한다라는 고백은 하나님을 향한 끝없는 신뢰를 나타낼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의문이 생기기도 합니다. 과연 이 기근과 재난의 상황이 찬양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인가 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 말씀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반드시 하나님으로 만족하라 라는 이런 말씀일까요? 이 의문을 해결할 수 있는 단서가 3장 18절 찬양의 가사 중에 있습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리라. 하나님을 무슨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까? 구원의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의 구원은 어떤 모습입니까? 이 찬양을 부를 때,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이 찬양을 부를 때는 어떤 구원의 모습을 떠올리겠습니까? 가뭄과 기근에서 벗어나서 다시 나무의 열매가 맺히고 논밭의 식물이 무성하게 자라는, 그리고 외양간에 우리의 가축이 가득한 그런 모습이 구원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찬양에서 말하는 구원의 모습, 우리가 상상하는 구원의 모습은 실제 말씀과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실제적인 구원의 모습이 가뭄과 기근, 이 상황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하박국 선지자가 보기에는 가뭄과 기근 자체가 구원과 가까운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이 나타나시기를 매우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기다리는 하나님은 어떤 은혜와 선물로 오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박국 3장 2절 말씀을 보면은 하박국은 진노로 나타나시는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3장 4절 말씀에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는데 5절에 그 권능이 구체적으로 역병과 불덩이라고 말씀합니다. 역병과 불덩이는 생명이 자라나지 못하게 하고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그러니까 기근과 가뭄이 하나님에게서 비롯됩니다. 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로 말미암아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의 땅의 휘장이 흔들립니다. 이 구산과 미디안 땅의 구체적인 정체를 알 수는 없지만 분명 이스라엘의 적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향해 말을 타고 활을 쏘시며 이들과 전쟁을 치르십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결과로서 가뭄과 기근이 일어납니다. 3장 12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진노를 발하셔서 여러 나라를 밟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대적을 물리치시며 행하시는 진노로 인하여 기근과 가뭄이 일어났고, 그래서 나무에 열매가 없고 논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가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렇다면 하박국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이기 때문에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3장 14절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셔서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박국 선지자가 어떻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구원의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지 알게 됐습니다. 기근과 가뭄은 구원의 하나님이 일하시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을 향하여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박국 선지자는 어떻게 가뭄과 기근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라고 확신할 수 있었을까요? 이에 관한 이야기는 하박국 말씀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또 다른 찬양과 연결됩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아멘. 이 찬양을 부르면 온 땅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날이 오리라는 그런 기대감이 생기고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 찬양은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니 나 또한 복음의 사역을 위하여 온 힘을 다하겠다는 결단을 일으킵니다. 온 땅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찬란한 소망이 생깁니다. 하지만 하박국 말씀의 분위기는 이 찬양의 분위기와는 사뭇 다릅니다. 2장 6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적들에게 그들이 행한 대로 보응하시리라 예언하십니다. 2장 7절에서는 그들을 억누를 자들이 일어난다. 그들을 괴롭힐 자들이 깨어난다. 그리고 그들이 노략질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여러 나라를 노략하고 사람의 피를 흘리고 많은 나라들을 향해 포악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피로 성읍을 건설했고 불의로 성을 건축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화가 임할 것인데 그들이 수고한 모든 것이 다 불타버릴 것이고 쌓아놓은 모든 것이 헛된 일이 되어 버립니다. 이 일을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신다 말씀하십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한 모습은 불의를 행한 자들의 멸망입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불의를 행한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을 주십니다. 예언이 성취된 결과로서 기근과 가뭄이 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 사건이기 때문에 하박국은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박국은 이처럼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받고 그 예언의 말씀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런 예언의 말씀을 하박국 선지자에게 주셨을까요? 지금까지의 모든 말씀은 하박국 선지자의 호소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박국 1장 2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박국 1장 2절에서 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의 눈에는 온 세상에 하나님의 정의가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의 눈에는 강포를 행하는 자들이 보이고 오직 죄악만 보입니다. 겁탈과 분쟁과 변론만 눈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조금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러한 호소도 합니다. 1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이 악을 보시고도 잠잠히 가만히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박국 선지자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징조로서 대적들을 어떻게 대할지 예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 성취될 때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할 것입니다. 그 모습은 불의한 자들의 멸망입니다. 그러니 하박국 선지자는 이 예언의 말씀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서 3장 2절에 주의 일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박국은 이 예언이 성취되는 날, 나무의 열매가 없고 논밭에 소출이 없어도 우리의 가축이 없어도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겠다고 고백합니다. 이제 하박국은 내일을 어떻게 살아갈까요? 그에게 아직 예언이 성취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하박국은 또다시 실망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왜 아직 진노를 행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호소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2장 4절의 말씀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는 이 말씀을 하박국 2장 4절에 있는 것을 알고 있지만 보통은 로마서 1장 17절이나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서 더 익숙하게 만납니다. 신약에서 이 구절들은 율법으로 의롭게 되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그래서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입니다. 이신칭의 의롭게 되는 방법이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그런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은 이신칭의를 말하려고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신행일치를 말합니다. 하박국 2장 4절은 믿음과 행함의 일치, 자신의 믿는 대로 그 믿음 바대로 살아가라 라는 의미로 읽힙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세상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의 눈에는 무엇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정의가 보이십니까? 아니면 겁탈과 강포와 변론과 분쟁이 보이십니까? 아마도 우리 눈에는 하나님의 정의보다는 죄악이 더 많이 보이는 듯 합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악인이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멸망하는 모습은 우리 눈으로 명확히 봤다고 하기가 어렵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고백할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은 결코 죄악을 방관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진리의 말씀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우리로부터 죄악을 제거하시기 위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는 사실은 변함없는 완전한 사랑의 진리입니다. 이 사랑을 믿는 자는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신칭의라는 은혜, 그리고 신행일치라는 성도의 삶이 우리의 본질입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그러니 믿음 바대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다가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한 날이 오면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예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이 땅에 반드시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니 믿는 자들은, 의인들은 그 믿음 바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그 믿음 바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애쓰는 성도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고난 중에, 경제적 어려움 중에, 마음과 육신의 고통 중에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힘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